지금 이게 4월 초파일이 다 오고 이제 등을 달고 하는데 등이 올해 지금 4월 초파일 날 달면은 내년 4월 초파일까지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. 그거 안에 지금 소송 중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러면은 1년 등을 달았는데 중간에 어떻게 소송이 뭐 그거 종결돼 가지고 또 끝나고 하면은 등이 그 뭐 몇 개월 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리고 저희들은 지금 세를 내거나 일정한 뭐 임대료를 내고 운영을 하는 것도 아닌데 지금 등비도 그렇고 기도비, 축원비가 다 50%를 더 올랐어요. 등이 작년에는 11만 원을 받았거든요. 1년 등이. 근데 올해는 15만 원이 되고 좌루 기도비가 2만 원인데 지금 3만 원이 되고 또 뭐 1만 원 하던 기도비가 2만 원이 되고 일정하게 자기들은 그거 완전 이게 무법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영업도 이렇게 신도들을 너무 이렇게 가격을 뭐 세도 내는 것도 아니면 적당한 가격 작년에 그 선에서 전에 하던 유지를 그냥 하면 되는데 그렇게 50%씩을 올려가지고 요즘에 물가도 그렇게 50%뭐 올랐다 올랐다 사도 그렇게 올려지는 않았는데 그 신도들을 그렇게 속임수로 하면서 자기들이 이렇게 앞으로 사찰을 운영을 한다는 그런 이제 뭐 자기들이 운영을 계속 하겠다는 신도들을 현혹을 하면서 저렇게 하니까 그거를 그 신도 그 저기 뭐야 축원비라든지 등비 올린 거 그것도 좀 이렇게 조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게 조금 더 시급한 것 같아요.
그런.